안녕하세요. 밸류업 이노베이션의 배준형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스페셜한 저희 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국세청 출신이시고 이 자산가분들이라고 하면은 꼭 한 번은 아, 만나보시면은 좋으실 분입니다. 전체적으로 상속 또 증여, 종합적인 어떤 컨설팅에 대한 플랜을 명확하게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자연스러운 이 상담하는 것 중에 일부들을 어, 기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사람의 인연은 어떻게 어, 될지 모르니까 어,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략하게 한번 정필규 세무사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필규 세무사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이천팔 년에 부천 세무서에서 처음 국세공무원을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경력으로는 중부지방국세청 조사 사국에서 그 드라마에서 가끔씩 보셨을 거예요. 그 막 파란 박스 들고 이렇게 압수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제 그 세무조사로는 예치조사라고 하는데, 예치조사를 그 삼 년 정도 했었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그 어, 대기업까지는 아니고 중견기업까지 사주들에 있는 재산조사까지 이제 좀 같이 봤었고요. 그 이후에는 제가 어, 조사한 다음에 사실은 그 불복 청구라는 걸 많이 하세요. 우리가 보면은 그 소송이죠, 소송. 행정소송까지인데 그 불복 청구 담당하는 일을 또 제가 한 삼 년 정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은 저희가 그 만나 뵙게 된 이유는요. 칠십 대 초반의 의뢰인 분이시고, 어, 이 분이 보유한 부동산이 상당합니다. 또 현금에 대한 자산도, 어, 제법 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그 자산을 증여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누구나 다 마침표를 찍으니까 나중에 상속으로 가는 게 맞을지, 아니면은 특수관계인한테 저가 양도를 하는 게 맞을지, 그런 거에 대한 플랜을 조금 구체적으로 짜보려고 이러한 자리를 좀 마련하게 됐고요. 지금부터는 그냥 재밌는 에피소드를 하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생각나는 게 사실은 크게 두 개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러면은 상가 건물 쪽 했었던 거, 전에 비상장 주식권하고 이제 상가 건물 쪽이 있었는데, 예전에 이제 이런 게 있었어요. 아버님이 어, 약간 그 지방 쪽에, 물론 경기도권이죠. 거기에서 그 충전소에다가 대지를 갖고 계신데, 충전소에다가 에스케이 충전소였을 거예요. 충전소에다가 임차를 해가지고 임대료를 계속 받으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사전증여를 조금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바로, 나이가 또 젊으신 편들이었어요.
음,
아마 아드님이 삼십 대 정도나 이십 대 후반 정도 되셨을 거예요.
네.
이거를 또 벌써 다 넘겨주기에는 조금 그렇고, 왜냐면 아버님도 이제 연세가 꽤 이제 젊으신 편이니까 살아갈 날도 자녀한테는 빨리 좀 뭔가를 주고 싶고 그런 마음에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면 에스케이 충전소 임대료가 이천만 원이잖아요.
음, 네네.
근데 보통의 충전소는 대부분의 고객들이 택시 운전 하시는 분들이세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러면 택시 운전들이, 운전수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좋은 휴식 공간을 만들면 더 많이 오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서 아드님이 아버님의 토지 일부를 빌려서 택시 운전 기사들이 쓰는 휴게소를 짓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그 휴게소를 지었으면 에스케이 충전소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이거를 지음으로써 이제 우리 고객들이 더 오게 됐으니까.
음. 음.
근데 이제 그 임대인께서 임대료는 더 올리지 않겠다. 다만 예를 든다면 내가 임대료로 팔백을 갖고 우리 아들 건물 사용료로 천이백을 줘라.
음. 네.
이렇게 했더니 지금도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음.
어? 뭐야? 아들, 아버님이 아들에게 뭔가 이익을 포기해서 증여한 게 아니냐라는 게 나오죠.
음.
약간 얄밉잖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그 중부지방국세청에서 그 세무조사를 했어요. 그 당시에.
음.
그리고 저는 아까 이력 말씀드렸다시피 불복 담당을 했거든요.
음.
저도 공감합니다. 이게 뭔가 이익을 포기해서 증여한 게 맞고요. 그, 그로 인해서 아드님이 그 이익을 보고 있는 건 정말 맞거든요. 근데 이거를 규정할 세법 규정이 없어요. 아주 엄밀히 말하면 토지 무상 사용에 대한 이득에 대한 증여세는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음.
근데 그걸 증여세를 매기면 어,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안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뭔가 엄벌하고 싶은데 엄벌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꿀팁이네요.
예, 결론적으로는 그럼 어떻게 됐냐? 애시당초에 아버님이 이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소득세를 낸 다음에 다시 아드님에게 증여하면 증여세를 내거든요.
음. 그쵸.
처음부터 아드님이 소득세만 내고 증여는 끝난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설계했을 땐 매년 꼬박꼬박꼬박 아드님의 부가 증가하죠. 나중에 필요하면 아버님 거 사버려도 돼요.
음.
증여받아도 되고 상속받아도 되고 살 능력도 생기게 돼요.
음.
이제 여러 가지가 생기죠.
네.
그래서 저는 증여로 인해서 제일 좋은 플랜은 뭐냐라고 얘기하냐면요.